에이치엠엠 이조 자사주 소각. 이게 왜 국민 자산에 중요한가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노후 자산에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D조 자사주 소각, 그냥 재무 이슈 아니냐고요? 근데 말입니다. 왜 에이치엠엠이 자사주를 이조 원이나 태워버렸을까요? 이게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여러분이 국민연금 말고 믿을 수 있는 주식을 찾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은 기업이 자기 주식을 사서 없애는 거예요. 이러면 주식수는 줄고 남은 주주의 지분율은 올라가고 주당 가치도 상승할 가능성, 기업이 자신 있다는 메시지죠. 에이치엠엠은 팬데믹 이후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어요. 그리고 지금 정부는 민영화 준비 중, 즉 이번 소각은 민영화를 위한 몸 만들기에 가깝습니다. 이건 단순히 해운주 얘기가 아니에요. 노후자산, 연금 외 수익처 찾으시는 분들 많죠. 공기업 민영화 테마, 배당 기대감, 저평가 가치주. 에이치엠엠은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주식 이슈가 아니라 대한민국 자산 구조의 변화 신호입니다. 에이치엠엠뿐만 아니라 한전, 인천공항, 서울가스 같은 기업들도 비슷한 흐름을 탈 가능성 크죠. 지금이 포트폴리오 정비 타이밍일 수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